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영상을 보며 말씀을 천천히 읽어볼게요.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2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세 번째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쑥쑥 커져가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와, 예수님이다. 아픈 사람들도 예수님만 만나면 다 나았대. 죽은 사람도 살리셨다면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도록 배에 올라가 앉으셨어요. 두 눈이 반짝, 두 귀가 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궁금했어요. 예수님은 모인 사람들에게 겨자씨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농부가 작은 겨자씨들을 가지고 밭에 왔어요. 겨자씨는 아주 작았어요. 농부는 툭툭 씨앗들을 뿌리고 주룩주룩 물을 주었어요. 쑥쑥 잘 자라렴. 하루, 이틀, 사흘, 시간이 지나자 쏙 싹이 돋아났어요. 돋아난 싹은 쨍쨍 눈부신 햇빛을 받아 쑥, 냠냠 땅속에 있는 양분을 먹고 쑥 점점 자라났어요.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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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점점 자라나서 우와, 커다란 나무가 되었어요. 짹짹짹짹짹 엄마 새, 아빠 새, 아기 새가 날아왔어요. 여기에 집을 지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여기에서 지내면 안전하겠네요. 엄마 새와 아빠 새, 아기 새는 나무 사이에 둥지를 짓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쪼로로롱 어린 새들도 날아왔어요. 어휴, 너무 오래 날았더니 힘드네. 얘들아, 우리 여기서 좀 쉬자. 어린 새들이 나무에 앉아 지친 날개를 접고 편히 쉬었어요. 몸집이 커다란 새도 몸집이 작은 새도 날아왔어요. 함께 모여 노래해요. 기쁘게 노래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농부가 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평안이 가득한 곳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모두가 편안하게 쉬는 곳이에요. 지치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모두가 행복한 곳이에요. 할렐루야, 샬롬 샬롬, 하나님 안에서 함께 기뻐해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가득한 곳이에요. 모습이 달라도 생각이 달라도 하나님 안에서 서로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요. 아하, 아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엄마 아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모두가 평안을 누리는 곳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